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저는 작년에 여러분들 덕분에 건강하게 잘 보냈습니다. 요즘 뭐 경제가 어렵다고 하고 취직이 어렵다고 하죠. 하지만 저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금년 경제, 세계 경제, 우리나라 경제 모두 지난해보다는 좋아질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힘들더라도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잘 될 수 있다, 할 수 있다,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확신과 자신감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그러한 자신감을 가지고 금년 열심히 살겠습니다. 여러분들 금년에 자신감 가지고 힘내서 건강하게 한 해 보내시기 바라고요. 금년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든 것들이 잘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아버지와 어머니 고사하시고 우리들의 절박이.